지금은 아침입니다. 씻고 출근 준비해보려고요. 끝. 출근 룩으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애플워치 차주고, 그다음에 추우니까 목수건. 조카 태어나기 전에 사촌 언니랑 베이비 페어 갔다가 받은 거예요. 너무 귀엽죠? 핫팩 하나, 핫팩 두 개. 양쪽 주머니에 넣고 마스크까지 하면 끝입니다.
내려갑니다. 지하 1층. 문이 닫힙니다.
제 승용차에 하트 달았어요. 하트. 벨트 매고 출발! 오늘 2023년 마지막 일을 하러 갑니다. 가보자고! 큰 차 자리에서 아빠가 차를 빼놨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자리에 주차를 하고 차를 타러 가면 됩니다. 끝까지. 이야. 자, 지금은 5시 48분입니다. 그리고 1월 1일에는 일이 잡혀 있어가지고 일을 하면서 새해를 볼 것 같습니다. 너무 특별하지 않나요? 어제 조수석 쪽에 그 윙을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호스가 있는데 그 밑에 보니까 물이 고여 있는 거예요. 근데 이때까지 단 한 번도 차를 타면서 거기에 기름이 물이 고여 있었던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만져봤는데 색깔도 노란색이고 미끌미끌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차가 뭔가 이상이 있다 싶어가지고 일단 아빠한테 동영상 찍어 보냈는데 그게 차가 문제가 아니고 윙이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차 위에 올라가 보니까 저기 실린더 쪽에 운전석 앞에 실린더 실린더에 완전 기름이 다 새가지고 완전 기름 범벅인 거예요. 위에 올라갔는데. 그래가지고 와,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바로 특장차를 들어갔어요. 특장차를 들어갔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실린더 안에 그 고무 패킹이 있는데 그게 실린더 밖으로 삐져나와가지고 기름이 자꾸 글로 샜던 거예요. 고무 패킹만 수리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때 바로 찾아갔거든요. 가가지고 수리를 했습니다. 실린더만 바꾸면 거의 한 4, 50 하는데 어저께 고무 패킹만 고치니까 15만 원 정도 들더라고요. 어저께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소모품이니까 차를 고치면서 타는 게 맞죠. 이제 저는 고속도로를 올립니다. 이 깜빡이 소리 왜 이러냐면 <laughs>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오른쪽 static corner 등? 그게 지금 불이 나가가지고 불이 완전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소리에 맞춰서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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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이렇게 해요. 그래서 저거 바꾸는 것만 해도 15만 원에서 20만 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깜빡깜빡거리면서 나오긴 하니까. 그리고 제가 요즘에 106.1 메가헤르츠 여기서 영어 알려주는 라디오가 하나 있어가지고 요즘에 자꾸 그거를 들어요. 영어의 감을 잃지 않겠다. 맞다. 12월 23일이 제가 운전한 지가 딱 1000일 되는 날이었었거든요. 그때 한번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다른 분들이 엄청 축하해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1000일이 됐는데 1000일이 지금은 넘었는데 옛날 처음 시작했을 때랑 지금이랑 체력을 비교를 해보면 진짜 많이 변화한 것 같아요. 제 체력 관리를 진짜 해야 될 때가 왔구나. 옛날이랑 지금이랑 달라요. 진짜 다른 걸 저도 지금 느끼고 있어요.
아이나비에서 오전 6시를 알려드립니다.
그래도 6시네. 그러면 라디오를 틀어야지.
조정현의 굿모닝 팝스.
굿모닝 팝스. 여기서 영어 알려줘요. 그럼 라디오를 들으면서 <laughs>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도로에 차가 많이 없네요. 아니, 갑자기 불 깜빡거리고 난리 났네.
초점도 안 잡히네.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1년 넘게 조용하다가 왜? 왜? <laughs> 아, 이렇게 1초 만에 한 번씩 깜빡거리면 후진할 때 우측이 꼬인단 말이죠. 일단 시동을 한번 껐다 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제발 나 힘들게 하지 마. <laughs> 다행히 시동 껐다 켰더니 이제 안 뜨네요. 고마워. 2023년 마지막까지 좀 조용히 넘어가자. <laughs> 부탁한다. 2023년 마지막 일이 끝났습니다. <laughs> 이제 영수증 정리하고 집에 가려고요. 구독자분들도 올해 남은 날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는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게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안녕! 올해도 아무 사고 없이 아무 일 없게 잘 넘어가줘서 너무 고마워. 내년에도 잘 지내보자 우리. <laughs> 한 살 더 먹고 봐.